자, 매일 정리 노트입니다. 자, 일 번. 누구는 개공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관해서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여 이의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. 법조문이죠. 누굽니까? 국토장관 정해 주시고. 자, 이 번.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허위로 당연히 기재하여서는 아니 된다. 당연한 말이죠. 삼 번. 개공사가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 공법상 이용 제한 사항을 필히 기재할 필요는 없다. 필히 기재할 필요는 없다. 맞다. 공법사항은 확인 설명 사항입니다. 자, 사 번 올리겠습니다. 사 번. 공인중개사법상 거래계약서의 필요적 기재에 관해서 규정을 두고 있으나 검인계약서의 필요적 기재에 대해서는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. 이때 검인계약서는 등기특별조치법에 있는 거죠. 그래서 거래계약서의 필수 기재는 어디? 공인중개사법에 있다라는 표현이죠. 오 번 계약은 방식을 요하지 아니하나 개공사가 중개를 완성하면 개공사 반드시 거래계약서를 뭐 작성하여야 한다. 이거 작성하지 않으면 유월 이내에 업무정지입니다. 육 번 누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 조건 기한이 있을 경우에는 조건과 기한 그리고 계약일자, 확인설명서, 교부일자를 기재하는데 계약서 누가 작성합니까? 개공사는 이렇게 나가겠죠. 칠 번 개공사 일방을 대리하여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쌍방 대리를 금지하지 일방 대리는 당연히 가능하니까 되겠죠. 팔 번입니다. 자, 팔 번. 거래계약서든 확인설명서든 법인의 분사무소에서 이루어진 경우 법인의 대표자는 서명날인 의무가 없다. 왜 없습니까? 법인의 대표자가 아니고 분사무소는 분사무소 책임자가 작성하니까. 구 번. 거래계약서든 확인설명서든 개공사 종별에 관계없이 중개보조원은 개공사와 함께 업무를 수행하였다 하더라도 서명 날인의 의무가 없다. 그래서 서명 날인의 의무가 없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중개보조원은 작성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고 있습니다. 자, 마무리 십 번. 공인중개사 갑은 소공사로서 업무를 수행하면서 거래계약서의 금액을 거짓으로 기재하여 당해 도지사로부터 뭐 받습니까? 자격정지 처분이죠. 그래서 소공사 이중계약서 작성하면 자격정지. 누가 부과합니까? 시도지사라는 지문. 자, 여러분 지금 오늘 열 개 일정 문제는 이게 답을 뭐 자격정지 없다 뭐 이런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지문이 하나하나가 다 중요합니다.
여기 개공사 일방을 대리하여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다잖아. 그럼 있다를 여러분한테 보고 싶은 게 아니고 일방 대리는 금지가 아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일일 학습 문제는 정답의 모습보다는 그 지문 하나하나 열 개에 대해서 관심을 굉장히 가지셔야 됩니다. 그런 지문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